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3일 화요일 KTN 뉴스입니다. 오늘은 11월 대선 투표일입니다. 많은 유권자들이 조기 투표 또는 부재자 투표에 참여함에 따라 오늘 투표소를 방문한 유권자들은 수월하게 투표에 참여했다는 반응입니다. 보도에 김용성 기자입니다.
저는 풀턴 카운티의 한 투표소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긴 줄이나 대기 시간 없이 수월한 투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And can you tell us a little bit about your voting experience today?
It was actually really smooth. Very few people at the polls.
My voting experience was very quick and easy. I walked in, voted, and I'm out in like 10 minutes.
It was super easy, in and out. It took 5 minutes.
브래드 라펜스버거 조지아 내무부 장관은 오후 1시 30분에 조지아 투표소의 평균 대기 시간은 3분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 전체에서 대선 전에 이미 투표에 참여한 인원이 1억 명을 넘긴 것으로 전해졌으며 조지아에서는 등록된 유권자의 절반 이상이 대선일 전에 이미 투표에 참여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오늘 투표소를 찾아온 유권자들은 조기 투표가 아닌 대선일에 투표한 이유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This year, a lot of people chose to do early voting or absentee ballot voting. So, is there a reason you chose to wait till election day today?
Well, actually, I didn't. I tried to do early voting a couple times, but the lines was very long and
I always vote on election day. I think one time in all the years, which I won't say how many there are, all the years I've voted, it's been on election day except for one time. I just like to vote the day of.
Didn't have time, and I thought about voting early, but just put it off until today.
조지아에서 대선 전후로 무장단체 활동이 발생할 확률이 높다는 보고서가 발표되었던 바 있는데 무장단체의 유권자 위협 행위는 다행히도 오전 3시 기준 보고된 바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대선 투표 당일인 오늘 한인 유권자들도 투표소를 찾아 자신들의 권리를 행사했습니다. 한인 단체들은 지난달 29일과 30일에 이어 오늘도 유권자들에게 차량 운행 봉사를 통해 투표소까지 교통편을 제공했습니다. 애틀란타 조지아 한인 상공회의소와 애틀란타 한인교회협의회 그리고 미 동남부 월남참전 국가유공자회와 팬아시안 커뮤니티 센터 등 4개 한인단체 관계자들은 오늘 봉사 장소를 나누어 한인 유권자들의 투표 참여를 돕기 위해 차량 운행을 실시했습니다.
네, 이쪽은 아시프라자에 있으면서요. 이쪽은 지금 상공회의소가 맡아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낙원떡집, 104번 낙원떡집은 지금 월남 참전 분들이 계시고요. 그 다음에 111번 H마켓에서는 지금 교협에서 와서 지금 봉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쪽 지역은 지금 네 분이 오셔서 오늘 투표를 마쳤고요.
애틀란타 조지아 한상희 잠박 대내 부회장은 이번에 봉사를 하며 투표의 필요성에 대한 꾸준한 홍보와 지속적인 안내의 필요성을 느꼈다며 일회성에 그치지 않기를 당부했습니다. 애틀란타 한인교회의 송지성 부회장은 이번 봉사를 통해 느낀 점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제가 오늘 본 투표일을 맞이해서 보니까 아침부터 열기가 대단하고요. 우리 한인 분들이 사상 최초로 투표하려고 하는 의욕이 있고 자부심이 있어서 저는 아주 굉장히 뿌듯합니다.
봉사자들에 따르면 각 봉사 지역에서 각각 4명에서 6명의 유권자들을 투표소까지 교통편을 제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애틀란타 조지아 한상희 이홍기 회장은 봉사자들에게 감사하다고 말하며 2세들을 위해 투표에 참여해달라고 말했습니다.
또 여러 단체들이 협조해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앞으로 우리 후배들에게, 2세들에게 길을 터주는 우리 한인 단체들이 이 투표에 적극 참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미 동남부 월남 참전 국가유공자회 한 봉사자는 오늘같이 한인사회를 위한 중요한 일에 한인회가 참여하지 않은 것에 안타깝다고 말하며 한인회가 구심점이 되어주길 당부했습니다. KTN 뉴스 스티브입니다. 11월 대선 투표가 오늘로 종료됩니다. 하지만 이전 대선과는 다르게 오늘 밤의 결과를 확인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매우 많은 유권자가 부재자 투표를 통해 참여했으며 주에 따라 개표 절차의 차이를 보이기 때문입니다. 김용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지아의 11월 대선 투표가 오늘 종료됩니다. 하지만 후보 간의 격차가 크지 않는 한 대선의 결과는 오늘 밤에 바로 확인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는 부재자 투표에 참여한 인원이 매우 많았기 때문입니다. 조지아에서는 지난달 31일 기준 120만 명 이상이 부재자 투표에 참가했습니다. 이것은 2016년 대선 당시에 전체 부재자 투표자의 5배를 넘는 수치입니다. 조지아는 2주 전부터 부재자 투표 개표 작업을 진행할 수 있었지만 귀넷 선관위 측은 투표 종료 이후에도 며칠 동안은 부재자 투표 개표가 진행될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We are expecting to receive several thousand back on election day, and they'll go through the process of checking the signature and accepting, and so it'll be a couple of days after before we're finished scanning.
조지아와 다르게 펜실베니아 등의 일부 주는 오늘부터 부재자 투표 개표 작업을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 전해진 만큼 개표에는 더욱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연방대법원은 펜실베니아 주와 노스캐롤라이나 주에서 대선일 이후에 도착한 부재자 투표도 우편 소인이 대선일까지로 나타나 있을 경우 집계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한편 부재자 투표 서명에 문제가 있을 경우 이번 주 금요일까지 정정기간이 주어지는 만큼 모든 투표가 집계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11월 영주권 문호의 경우 취업 이민은 전면 오픈된 반면 가족 이민은 점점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11월 영주권 문호에서 취업 이민 1순위부터 5순위까지 모두 승인 가능일과 접수 가능일이 오픈됐습니다. 그러나 가족 이민의 승인 가능일과 접수 가능일은 모두 지난달과 마찬가지로 동결됐습니다. 미 시민권자의 21세 이상 성년 미혼자들의 대상인 가족이민 1순위 승인 가능일은 2014년 9월 15일로 동결됐으며 접수 가능일도 2015년 7월 22일로 동결됐습니다. 영주권자의 배우자와 미성년 자녀들이 대상인 EA 순위의 최종 승인 가능일은 전달에 이어 계속 오픈됐으며 접수 가능일은 2020년 8월 1일로 동결됐습니다. 워싱턴 DC 백악관 주변에는 대형 철조망 울타리가 설치됐습니다. 사람이 뛰어넘기 어려울 정도의 높이입니다. 국립공원 관리청은 대통령 경호국의 요청에 따라 특별 보안상 그리고 폭력 충돌 시 공원을 지키기 위해 공공안전을 유지하기 위해 이 같은 조치를 취했다고 밝혔습니다. 관리청은 이번에 설치된 철제 울타리는 오는 8일 저녁 6시까지 유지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은 코로나19 소식입니다. 월드오미터 발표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코로나19 누적 사망자가 8,000명을 넘어섰습니다. 오늘의 코로나19 집계를 김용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인 3일 오후 3시 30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19 누적 확진 환자는 961만 6,165명, 누적 사망자는 23만 7,636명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8만 8,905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521명 증가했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텍사스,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뉴욕, 일리노이 순으로 많습니다. 주별 누적 사망자는 뉴욕, 텍사스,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뉴저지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19 현황입니다. 주 보건당국의 3일 오후 2시 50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36만 4,589명, 누적 사망자는 8,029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 1,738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30명 증가했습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31,971명, 누적 사망자는 629명입니다. 2일에서 3일 사이에 신규 확진 환자는 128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1명 늘었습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31,473명, 누적 사망자는 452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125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없습니다. 캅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22,587명, 누적 사망자는 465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157명, 신규 사망자는 5명 늘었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이상으로 11월 3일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